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 디지털 뉴딜을 이끌어 나갈 대한민국 아이씨티 인재들의 도전과 가능성을 확인하는 시간, 아이씨티 콜로키움 이공이공 진행의 저는 아나운서
모니터링 피드백 시스템,
대학교 유리백디지털 연구센터,
블록체인 플랫폼 연구센터의
기술 활용한 블록체인 기반 진로정보,
지능형 반도체 연구센터,
그러니까 협력체계 기반 자율주행,
선도 신호의 압축 및 부정맥
티 콘텐츠 구현을 위한 가상환경.
최근 드론은 이처럼 레저 및 군사적
에서 정보를 추출하는 영상인식 시스템의 개발을 발표할
애플리케이션 중계 플랫폼이라는
상황 비대면 모니터링 기술,
아찔한 건물들은
센서 제작을 통해 비용 절감과
따라서 자동으로 주행하는 시장을 선점하는 것이 최우선.
수액 체크를 편하게 원격
원격 자세 제어입니다.
스마트 교통약자 사고 예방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촬영 한 번으로 이제 진단이.
아, 아이씨티 콜로키움 이공이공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대한민국 디지털 혁신을 이끌어나갈
정보통신기획평가원장 석재범입니다. 먼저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어, 귀한 시간을 내서 영상으로 오늘 어, 행사를 축하해 주신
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최기영입니다. 오늘 아이씨티 콜로키움 이공이공 행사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 방송통신위원장 하성을 국회의원 이원욱입니다. 아이씨티 콜로키움 이천이십 행사 개최를
콜로키움 이공이공 준비위원장 김나희입니다. 오늘 아이씨티 콜로키움 이공이공 행사에 대한 소개 및
연구센터 김영탁 학생, 서울대학교 의료 빅데이터 연구센터 이경수, 하성윤, 김혜진, 이동원 학생, 서울대 네, 박수를 치면서 좋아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명덕, 윤은영 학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팔로 이렇게 리모컨으로 이렇게 하면 쥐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힘을 써도 이렇게
여기 세종대 정문입니다. 어린이대공원과 아주 유사한데요. 어린이대공원이 바로 앞에 있고 고풍스러운
가서 waveguide를 타고 눈으로 들어오는, 그래서 바로 여기다 놓게 모델링 한 다음에 지금 코겔로 찍어서 나온 영상이 되겠습니다.
운동거미라는 동화가 있는데 들려줄까?
대체할 수 있는 어, 기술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아이씨티 콜로키움 이공이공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